천천히, 야, 천천히 마셔. 응. 선생님 보러 가자. 친구 보러 가자. 친구. 가자, 가자.
지하 2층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
응? 띠용. 어이, 어이. 오늘 거 좀 많이 무거운. 엄마가 들까? 엄마가 들까? 엄마 들까? 응, 엄마 들게. 그래도. 응, 가자. 응, 말마.
아이씨, 뭐야 이거.
시원하게 뿌리면 안 돼?
아니, 좀 골고루 뿌리려고.
맛있겠다.
됐어. 이하나, 그 앉아. 아빠 줄게. 앉아. 이하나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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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아빠가 줄게. 아빠가 줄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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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줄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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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에이, 아빠 줬다. 아빠 줬다. 아빠 줬다.
앉아, 앉아.
진짜 이 올리브 귀신.
물.
오늘 선생님이 안아주더라고.
아, 진짜?
하이파이브 하고.
우린 뭐 아직 약간 이한이가 선생님한테 낯가린다 해야 되나?
자, 이거 돌아다녀 봐봐. 자, 엄마 손잡고 있을래?
우와.
우와. 자, 옷 벗어줄까?
응.
옷 벗을래? 입을 거야? 입을 거야? 입어, 입어. 입을 거야? 아, 알았어요. 알았어요.
가면 안 돼요.
자, 그 들어가면 가까이 가면 안 돼. 위험해. 아빠 봐봐. 위험해. 고기 있다. 물고기 있다. 물고기.
신기해? 들어가면 안 돼. 구경만 해, 구경만. 응.
자, 조심해.
연아, 우주가 그렇게 좋아? 연아, 들어가면 안 돼요. 눈으로 봐, 눈으로. 위험해. 응.
조심해, 조심해. 둘 다 조심해.
우주. 아, 너네가 좋아해서 다행이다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빨리 떨어지면 큰일 난다.
연아, 엄마랑 같이 가야지. 얀. 연아. 장이야, 니 그러다 넘어진다. 연아.
응. 야, 그만 좀 그래.
딸.
너무 우주한데.
아니, 아들아 너무 위협적으로 막.
야. <laughs> 거의 돌격하는데? 어, 대박. 어. 우와, 대박이다. 응. 여기도 보여? 잘 안 보여. 천천히. 야, 천천히 마셔, 천천히. 응? 물? 물 줄까? 야나.
귀엽긴 한데 너무 흘린다. 너무 잘 먹어요, 우리 아들.
아니, 근데 내가 쓰는 그 편집 그게 안 걸러줘.
아, 진짜? 응.
거르는 그게 없다 해야 되나? 그래서 자꾸 이렇게 노래 나오면 신경 쓰인다니까?
괜찮아. 더 줄까? 그만 먹을래? 야나 그만 먹을래? 응 이랬지. <laughs>
얘는 누가 보면 네 밥 안 먹고 온 줄 알겠다.
요렇게 요즘 왜 이렇게 잘 먹어, 야니?
잘 먹을 때 왕창 먹이지.
얼굴 한번 씻고 오자. 화장실 어디 있어?
아니, 근데 또 이럴 것 같은데? 또 이렇게 먹을 것 같은데, 아니?
와, 지금 완전 동영상.